응?
아까 제가 머리를 시트를 쳤는데.
자, 공유결합. 요즘엔 안 나와, 점수. 내가 이제 찍는 법을 좀 느꼈어. 자, 공유결합은 얘들아, 잘 들어. 아까 이온결합은 금속과 비금속의 결합이야. 공유결합은 비금속과 비금속의 결합이야. 한 번 더 누구랑 누구랑 그랬어? 아까 이온결합은 금속 플러스 비금속이야. 얘는 비금속 플러스 비금속. 비금속 플러스 비금속끼리. 금속 안 들어가. 비금속 플러스 비금속끼리 전자를 서로 공유하는 거야. 아까 이온결합은 서로 주고받기야. 야, 나 봐봐. 얘가 전자야? 어? 얘 줬어. 나 플러스 이온, 얘 마이너스 이온. 이거 이온결합. 서로 주고받기. 얘 공유결합은 너 잡아. 이게 공유결합. 서로 전자를 공유하는 거야.
어,
질문. 이해됐어? 공유결합은 서로 전자를 공유한다. 공유한다. 자, 예를 들어봐. H2. 세 개만 예를 들 거야. O2, N2, 또 뭐 할까? H2, 또 뭐 할까? NH3, 또 뭐 할까? CH4, 또 뭐 할까? OF2. 나 이것만 그리면 수업 끝낼게. 진짜 멋지게. 자, H2는 H는 최외곽전자 몇 개? 한 개.
네.
H2 일단 그려. 한 개. H는 1번이야. 첫 번째 껍질에 몇 개 갖고 있어? 한 개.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안정하게 돼?
없어요.
없애? 없애는 것보다 한 개가 더 들어와야지.
아,
그럼 얘는 얘한테 뭐라 그래? 네 한 개 나 줘. 네가 네 한 개 나 줘. 그럼 얘 두 개 됐네? 그럼 얘는 손해보고 끝내? 그럼 뭐라고 얘기해?
좋다 뺐다.
줬다 빼? 그러면?
계속 줬다 뺐다 하는 게 공유하는 거잖아.
그럼 뭐라고 얘기해? 내 거 한 개 줄 테니까 너도 한 개 줘. 우리 서로 공유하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전자를 서로 공유했어. 맞아, 안 맞아? 아까 이온결합은 주고받았지. 얘는 서로 공유했어. 그러면 이거를 공유전자쌍이라고 얘기해. 이 공유전자쌍수 몇 개야, 승민아?
한 개.
한 개. 그리고 그릴 때는 얘를 선으로 표시해. 그래서 이렇게 그려. 질문. 자, 5 몇 조? 빨리 얘기해. 5 몇 조?
16.
16조. 칠각전자 몇 개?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얘도 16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정, 불안정.
불안정.
몇 개 들고 와?
두 개.
두 개. 네 거 두 개나 줘. 얘 그럼 이 새끼 미쳤어? 그럼 이 새끼 뭐라고 얘기해?
뺏어요.
너도 두 개나 줘. 너도 두 개나 줘. 이렇게. 질문. 공유된 거 어딨어? 여기 몇 쌍?
두 쌍.
두 쌍. 이렇게 그려. 두 쌍. 그럼 공유 안 된 건 몇 쌍?
두 쌍.
공유 안 된 거 몇 쌍?
두 쌍.
아, 공유 안 된 거 몇 쌍?
네 쌍.
네 쌍. 이거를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얘기해. 그러면 얘는 비공유 전자쌍이 없어. 얘는 몇 쌍? 네 쌍. 그리고 얘를 쓸 때 이렇게 그려져. 이중결합. 얘가 무슨 결합? 단일결합. 얘 무슨 결합? 이중결합. 질문. N 몇 조? 얘 칠각전자 몇 개? 5개. N 칠각전자 몇 개? 5개. 뭐라고 해? 얘 몇 개 갖고 와, 승민아? 어? 3개. 니 3개나 줘. 이씨. 니 3개나 줘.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내 거 3개 줬으니까 너도 나한테 3개 줘. 만약에 얘는 3개 줬는데 얘는 2개 줬다? 그럼 돼, 안 돼? 안 돼. 내가 너한테 3개 줬는데 넌 나한테 2개 주면 너는 정말 개새끼가 되는 거야. 그럼 돼, 안 돼? 안 돼. 서로 똑같이 줘야 되는 거지. 맞잖아. 승민아, 넌 유진이한테 너 100개를 줬어. 네 마음을. 그럼 유진이는 너한테 네 마음을, 얘 마음을 10개 주면 쟤 뭐야? 개년이야. 알지? <laughs> 무슨 얘기인지. 그럼 얘도 이 준 것만큼 얻어와야 되는 거야. 얘는 3개 줬는데 얘 2개만 그리면 돼, 안 돼? 안 돼. 얘는 3개 줬는데 얘는 2개만 요렇게 그리면 얘가 병신이야. 알지? 준 것만큼 갖고 와야 돼.
이해됐어? 그 준 것만큼도 못 갖고 오는 건 병신인 거 알지? 그럼 준 것만큼 갖고 와. 너도 나 3개 줘. 그럼 불러. 요게 승민아 무슨 전자쌍? 공유전자쌍. 몇 개? 하나, 둘, 세 개. 그럼 비공유전자쌍 몇 개? 두 쌍. 한 쌍, 두 쌍. 그리고 얘는 이렇게 그려줘. 이걸 무슨 결합? 삼중결합이라고 한다. 질문. 얘네들은 서로 주고받았어? 공유했어? 공유했어. 공유결합. 잘 봐. 비금, 비금. 비금속, 비금속. 비금속, 비금속. 잘 봐. 비금, 비금. H 몇 개 있어?
두 개, 하나요.
O는 하나짜리 먼저 써. H를 두 개를 이렇게 분배. 하나 더 그려야지. CO2. 근데 잘 봐. 이렇게 안 그릴 거야. 물의 특성이야. 물은 구분형으로 그려야 돼. 그냥 지금은 외워놔. 고등학교 때 배우니까. 고2 때 배워. 얘는 몇 개, 승민아? 점 몇 개 표시? 한 개. O 몇 쪽이야? 16쪽. 그려. 야, 여기 있는데 두 개 그리지 마. 부탁이야. 얘가 하나 있으면 여기도 하나만 그려줘. 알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H 몇 개 빌리면 돼? 하나. 나는 하나만 줘. 나도 네 거 하나만 줘. 그럼 O는 얘한테 몇 개 갖고 와야 돼? 하나. 하나 줬으니까 하나 갖고 와야지. 야, 하나 줬는데 아무것도 못 갖고 오면 이 새끼 병신인 거지. 얘도 하나 줬으니까 하나 갖고 와. 그럼 O는 이렇게 돼. 질문. 어디 공유된 거야? 여기 공유, 여기 공유. 얘 공유된 거 몇 쌍?
두 쌍,
두 쌍. 자, 비공유 몇 쌍? 두 쌍. 그럼 얘는 어떻게 그려줘? 이렇게 그리고 여기 하나야. 이렇게 되고 여기 하나야. 그럼 얘는 이중결합이야? 얘 단일결합 두 개야.
단일 두 개,
얘 단일결합 두 개야. 그래서 시험에 잘 나와. 공유전자쌍이 두 쌍, 그래서 이중결합이다 이러면 안 돼. 얘는 단일결합 하나. 자, 누구를 먼저 그려줘? 빨리 얘기해. 여기는 공유전자쌍, 얘는 비공유전자쌍 그릴 거야. 여기 누구 먼저 그려줘?
N,
N. 그리고 H를 깔아. 이렇게. 질문.
없어,
H 몇 개? 하나. N 몇 쪽?
N 몇 족? 15족. 5개인데 여기 하나 그려, 두 개 그려? 하나만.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 두 개. 불러. 나 하나 빌려줘. 나 하나 빌려줘. 야 하나 빌려줘. 그럼 N은 얘 각각 얘 몇 개씩 가져오면 돼? 한 개씩만 더. 그럼 내가 빌려준 거 니네 다 내놔 이 새끼들아. 이렇게. 그러면 얘 공유, 얘 공유, 얘 공유 전자쌍 몇 쌍?
70,
하나, 둘, 세 쌍. 비공유 하나. 질문. 승미 질문. 그래서 N 가운데 그리고 이렇게 H, H, H 이렇게. 얘 누구 먼저 그려줘?
16,
C 그리고 H를 내 쪽으로 이렇게. 질문. 질문. H 하나. C 몇 족?
14,
14족. 4개 이렇게. 불러. H는 몇 개 되면 돼? 2개. 얘 2개. 얘 2개. 2개. C는 몇 개 되면 되지? 총 8개. L 껍질에 꽉 차려면. 맞아, 승민아? L 8개 되면 돼. 내 거 다 갖고 와. 다 갖고 와. 승민이 맞아? 얘 공유 몇 개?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비공유 0개. 질문. 어떻게 그려? C 그려주고 선으로. 얘 공유전자쌍은 어떻게 그린다? 선으로. OF2. O 가운데, F 끝에, F 몇 족? F 몇 족?
16,
17족, 7개. 자, F는 그럼 17족이니까 7개니까 몇 개 갖고 오면 돼? 하나만 더 갖고 오면 되지. 총 8개 되면 되니까. 바깥 껍질이 L 껍질 얘 8개 되면 되잖아. 그러니까 F는 하나만 더 갖고 오면 돼. 자, 얘 찬용아, O 몇 족?
네, 16,
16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O도 몇 개 갖고 와? 얘 O도 L 껍질에 꽉 채우려면 얘 두 개만 갖고 오면 돼. 맞아, 안 맞아? 승민이 맞아, 안 맞아? 나 줘. 나 줘. 그럼 O 안, 그럼 F 안 줘. 그럼 O도 내가 빌려준 거 다 가져와, 이 새끼들아. 요렇게. 이해돼, 안 돼?
네,
말해줘. 얘 공유전자쌍 몇 개? 빨리 얘기해. 몇 개? 두 개. 짠짠. 자, 비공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개. 승민이 질문. 그래서 OF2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질문. 자, CO2 누굴 먼저 그려?
예.
C. CO2는 양쪽으로 깔아. C 몇 조? 14조 4개. O 몇 조?
음,
6개. 맞아? O 6개. 자, 야 유진아, O 몇 개 갖고 와야 돼? O 몇 개 갖고 와야 돼? 2개. L 껍질에 총 6개니까. 그럼 O 2개. 이 2개 놔줘. O 몇 개 갖고 와야 돼? 2개. 여기서 2개 갖고 와? 여기서 갖고 와?
여기.
그렇지. 얘 갖고 오면 안 돼 또? 얘 갖고 오면 안 돼? 이렇게 2개. 그러면 C는 여기서 몇 개 갖고 와야 돼, 유진아? 여기서 2개. 그러면 C 내가 빌려준 거 다 내놔. 그러면 C 몇 개 된다? 총 8개. 안정하지. 맞아, 안 맞아? 그러면 공유된 거 하나, 둘, 셋, 네 개. 맞아, 안 맞아?
네.
비공유 4개. 그림은 이렇게. 이렇게. 이중결합. 질문.
맞아요.
질문.
네.
이게 무슨 결합? 공유결합.
이게 공유하잖아요.
네.
쓰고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대로 있는 거야. 공유할 때.
아,
이게 그대로 계속해서 있는 거야. 화학결합 하는 동안은. 이게 끊어지지 않는 한. 자, 공유결합 밑줄 쳐. 비금속 원소의 원자들이 밑줄 쳐. 비금속, 예, 비금속이 밑줄 전자쌍을 공유해서 형성. 비금속, 비금속들이 전자쌍을 공유해서 형성. 맞아, 안 맞아? 그러면 비금속 원소의 원자들이 서로 전자를 내놓아 전자쌍을 만들고 공유한다. 맞아, 안 맞아? 그럼 봐봐. 공유결합 물질은
뭐야?
금속과 비금속이 서로 공유해서 어떻게 돼? 분자를 만든다. 분자를 형성. 이온결합은 이온을 형성. 얘는 이렇게 분자 형성, 분자 형성 이렇게. 맞아, 안 맞아? 이렇게 분자 형성, 이렇게 분자 형성, 이렇게 분자 형성, 암모니아 이렇게 분자 형성, 메테인 이렇게 분자 형성. 질문. 이온 형성이 아니야? 그럼 개념 쏙쏙 니네들이 해봐. 밑에. 자, 그 옆에 봐라. 조그만 글씨 봐라. 개념 그 문제 옆에. 그 문제 옆에 어떻게 써 있어? 이온 결합은 내 거 줄게. 한 명은 주고 한 명은 받고. 맞아, 안 맞아? 이 공유 결합은 내 거 내 거 모두 우리 거. 맞아, 안 맞아? 서로 서로 공유. 예, 이해되지, 승민이? 찬용이 되죠? 야, 이온 결합은 누구누구? 금속 플러스 비금속. 이 공유 결합은 비금속 비금속. 맞죠? 말해줘.
네.
아이고. 이거 올려줄게. 집에 가서 꼭 봐. 내가 이거 왜 해놓는지 아니? 열심히? 신규생이 왔을 때 나 보강하기 싫었어. 보강. 어차피 3월에 와도 작년에도 그랬어. 얘 3월에 오면은 보강을 해야 되잖아. 그럼 니네들은 얘 돈을 주고 들었잖아. 그 애들은 공짜로 보강해 줄 수 없잖아. 얘 그래서 보강비 다 받았어.
오,
횟수당. 그래서 유진이도 보강비 냈을 걸 아마. 처음 왔을 때. 나는 공평하거든. 그렇잖아, 승민아. 그래야지 공평하잖아. 다 했어. 이거 재밌지? 안 재밌냐 이거? 승민아, 빅뱅이나 이겨라.
이게 나아요.
너는?
빅뱅보단 이게 더.
너는?
네.
빅뱅이나? 헉, 너는?
차라리 이게 낫죠.
이게 더 재밌잖아. 이거는 뭔가 이유가 있잖아. 빅뱅은 무조건 외워야 되잖아. 이게 빅뱅은 그냥 우주를 외워야 되는 거고 이건 그래도 이 원리가 있잖아. 윤서야. 아니야, 빅뱅이나? 이게 더 나은데? 자, 1번. 18족에 속하는 원소로 안정의 비활성 기체. 비활성 기체는 18족이다. 자, 1족은 알칼리 금속, 17족은 할로젠, 18족은 비활성. 2번. 네온과 아르곤의 가장 바깥 껍질에 들어있는 수는 8개, 헬륨만 2개. 원소들은 화학결합을 통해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배치를 갖는다. 2번. 화학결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0표, 옳지 않은 것은 X표. 이온결합은 밑줄 쳐. 금속 원소의 양이온과 비금속 원소의 음이온이죠. X죠. 맞아 안 맞아? 야, 찬용이 맞아요? 자, 주기율표의 1족인 나트륨과 17족인 염소, 1족과 17족은 이온결합 맞아요. 5. 공유결합은 비금속, 비금속 5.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문제풀이 하면서 얘들아 할 말 있어. 이거 그리는 거 시험 봐봐. 나는 빈칸만 줘. 얘 원소기호랑. 그럼 니네들이 그림 그려서 공유랑 비공유 찾는 거. 다음 시간에 시험.
와우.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